야, 그웬 상대로는 진짜 딜말파가 낫지 않냐? 야, 그웬 상대로는 진짜 딜말파 해야 될 것 같다. 이거 진짜 탱말파가 의미가 없어. 아, 그러게 조합만 봤을 때는 씨 탱을 갔어야 되나? 늦었어. 사실 유성 상태에서도 탱템 올려도 되긴 되는데 좀 보자. 근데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말파이트를 상대하는 애들의 심리가 뭐냐면 말파가 탱템을 가면 되게 편하게 생각해. 뭐 당연히 말파가 탱템 가면 더 약하니까. 오히려 공템을 가면 와, 제가 한번 물 수도 있다 약간 그런 압박감이 있거든요. 이게 실제로 순간 폭딜이 나오기 때문에 할만하죠? 저 녀석도 좀 부담이야 이거 은근히. 저 녀석도 이 상황이 그렇게 달갑지는 않아. 컷! 어디서 씨 나를 개쓰레기 취급하나.
개쓰레기 클템아.
안되겠다. 나 못 참겠어. 나 갈래. 악이. 아니 솔직히 그웬이 좀 잘하는 애였으면 내가 참을라 그랬거든? 이건 나 못 참겠어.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아, 잠깐만. 아, 척추가. 아. 아니. 아, 궁으로 도망을 갈까 쓸까 고민했는데, 아. 넌 뒤졌다. 야. 야. 아니, 나 억울해. 나 악이야! 아, 근데 쟤 너무, 아, 잠깐만. 그냥 뱀을 만난 개구리가 된 것처럼 죽어버렸다. 너나 잡을 수 있어? 너도 뭐 없잖아. 죽어! 와, 근데 그웬이 시팅 받고 나한테 솔킬 3번 따인 거는 쟤도 충격적일 거예요. 저 녀석도 뭐라 그럴까, 진짜 내가 전지적 탑솔로 시점에서 보면 되게 굴욕스러울 거야. 아, 말파한테 솔킬 3번을 처당했네 이러면서.
아, 왜 이렇게 승질 좀 부리지 마, 좀. 어? 야, 감정적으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애나 승질 좀 부리지 마라. 어? 뭐만 하면 냅다 궁부터가 이기냐. 야, 근데 너 이제 깡통 아니야? 깡통인데 왜 이렇게 세지? 나 아기야! 야. 야! 야! 아씨, 아야. 아, 나도 카직스 기다리고 있었는데 트페가 왔네. 개 같은 거. 너도 기다리는 게 있었구나. 게임이 쉽진 않지만 못할 게임은 아니야. 야, 나 일단 튈게. 일단 튈게. 나 돌풍 말파야. 이겨줘. 이겨줘. 나 Q만 쓸게. 나 돌풍 말파야. 근데 나름 Q가 세! 못 본 걸로 해줘. 결과는 똑같으니까. 근데 이거는 봐봐. 언뜻 보면은 와, AP 극공 말파 해놓고 궁 한 방에 다 거는 쓰레기가 궁 도주기로 벌레처럼 썼다라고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내가 방금 궁 감정적으로 졌다 들이박았으면 아무 이득도 없이 나만 개죽음 당했어. 때론 숙일 때 숙여야 됩니다. Like 한신. 한신이 대장군이 되기 전에 그 부랑자들 가랑이를 기었다고. 그 한신 맞지? 응, 왈패 가랑이 사이를 긴 거 맞아. 나 못 참겠어, 이런 건! 이런 건 못 참지. 너가 Q를 쓸 때 나도, 아이 잠깐만. 너가 W 쓸 때 나도 Q. 그걸 이거야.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 이거야. 이 극공말파의 그 포인트는 뭐냐면, 쓰레기야. 한번 세어보자. 아, 근데 좀 그만해라. 아, 좀 이러지 마. 나 힘들어. 자, Q파밍 하나만 하자. 에휴, 바로 득달같이 달려드는 거 봐라. 딜교는 포탑이 해줄 거야. <laughs> 딜교는 포탑이 해줄 거야. 딜교는 포탑이 해줄 거야. 와우, 얘 시원시원한 거 무서워. 근데 저 녀석 풀로 여차하면 살겠다 생각했던 것 같은데 포탑이 이번에 사거리가 좀 길어져서 AI가 똑똑해졌어요.
그냥 죽어. 곱게 죽어라 차라리. 천천히 합시다. 나 나서스야. 나 세울 수 있게 해줘. 나 아직 예열 중이야. 나 아직 못 써. 이렇게 하면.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잘 버티고 있긴 하거든요. 저마트린 상대로 결국 템 뜨면은 내가 이긴다는 마인드긴 해요. 솔직히 확신은 없지만 옛날에 이겨본 적은 많아서. 어이씨. 아, 근데 개 같다 이거 약간. 나 좀 억울해. 나만 억울한가? 또 왔네 저 쓰레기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으면 뭐 일단 저기는 난리 났는데, 긍정적으로 바라볼 부분이 이제 시간이 지나도 좀 돈이 깎이긴 해도 나중에라도 채굴이 되긴 되거든? 그 후채굴을 통해서 좀 이득 보는 형식으로 하면 또 나쁘지 않을 수가 있어요. <laughs> 나쁘지 않을지도? 아칼리 한번 잡자. 700골드짜리야. 맛있는 아칼리가 왔어요. 맛있죠? 다음 W 걸어놨어. 트린 바보 됐어. W 걸리면 트린 바보야, 바보. 이거 몰라? 이러면은 나 설 시간 벌어. 근데 진짜 트린이 W 5렙이면 이제 꼼짝 못하거든요. 그냥 쟤 바보 돼요, 바보. 원래 나서스가 이 시간까지 클러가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나 안 죽어. 나 딱딱해. 나 사이사이, 나 서서히 딱딱해져 지금. 몰라 이거. 이거 몰라 진짜. 아, 해보자고 먹자고 이 쓰레기들아. 내 말 들어. 내가 사령관이야. 지금 안 먹으면 언제 먹게. 내가 지휘해. 이겨줄게. 근데 막말로 사용 줘도 된단 마인드긴 한. 아이씨.
나 다 했어! 나 다 했어 진짜! 나 이거보다 잘할 수 없어. 몇 개를 뺀 거야 이거. 근데 이러고 용 뺏기면 쓰레기 같긴 한데. 아칼리 잡으면 되지. 아니야? 다 빼놨는데? 내가 다 빼놨는데 이걸 못 이겨? 이건 우리 팀을 믿어야 돼요. 아, 그리고 우리 팀도 이기려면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 이거지, 이거지. 여기까지가 내 계획이었어. 용이 사용이었기 때문에 앞만 보는 애들은 사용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서 사용으로만 포커싱을 한단 말이죠. 오히려 나는 그때 top을 힘차게 밀었어. 내가 원하는 전쟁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근데 옛날에 제갈량도 작전을 세울 때 이런 느낌이었겠지. 바로 앞만 보고 작전을 세우지 않아. 슬로우 걸었어. 낑낑. 쟤 낑낑이야. 낑낑. 낑낑 다 밀어. 낑낑 다. 낑낑. 일단 진낑낑. 진낑낑 만들었어. 진낑낑. 진낑낑. 그리고 또 진낑낑. 진낑낑 내가 계속 만들어줄게. 낑낑진이야. 낑낑진. 오케이 됐어. 캐틀이 너 무대야. 그냥 팔이 그냥 백만근이 된 것 같지 진아. 안 올라가지 팔이. 어? 낑낑다미어 만들었어. 그냥 밀면 돼. 낑낑다미어. 쟤도 칼 못 올려 쟤도. 아니 이게 쇠약이 오렙 찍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쇠약 오렙 value가 원래 사기예요.
끌깔량을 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뭐야, 금화 레넥톤이야? 지금 금화면 랭킹 몇 등 정도 되냐? 빡세겠는데? 지금 금화면 사실상 전 시즌 첼 아니야? 아, 나한테 이런 기회가 왔네. 겸손하게 해야겠다. 겸손하게. 겸손하게 할게. <laughs> 레넥톤 귀여워. 레넥톤 귀여워. 레넥톤 귀여워.
레넥톤 귀여워. 레넥톤 귀여워. 아, 근데 솔직히 이 판이 내가 뭘 잘하고 있냐면, 이건 top하시는 분들 이런 거 배우면 진짜 좋긴 한데, 특히 사이온 궁 이용해서 라인전 계속 부드럽게 이득 보는 턴으로 넘기기 하고 있거든요. 레넥톤 귀여워. 왜 이렇게 힘이 딸리지? 그래도 내가 앞라인 서면서 어떻게 비비면 또 할만할지도? 나는 나름 잘 컸어. 그래도 나 나름 단단하긴 한데. 어? 이거 좋지 않나 이 구도? 내가 쳐맞으면서 싸우는 구도? 어? 어이씨. 야, 나름 나 구도가 너무 예쁜데? 야, 내가 말도 안 되게 잘하고 있는데 이거 이겨야 되는 거 아닐까? 이 구도는 이겨야 정상이지. 이게 말도 안 되게 다 빨고 다 딜도 다 넣는데 심지어. 이건 이겨줘야지. 이거 지면 서운해. 이거 지면 이길 한타 세상에 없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탱커로서 가장 베스트 포지셔닝이 이제 본인도 알잖아. 여러분도 게임하다 보면 이게 너무 좋은 포지션이거든. 방금이 미친 포지션. 진짜 이길 한타가 없었어 이거 지면. 아, 이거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씨, 개 같은. 아, 근데 이거 너무. 어? 뺏었어! 뺏었어! 나미가! 나미가 뺏었어! 야, 내가 노틸이라도 많이 때릴게. 궁으로 도망가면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상황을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나미가 이제 0.5인분 했어요. 솔직히 사용 뺏은 건 크거든요. 원래 마이너스 5인분에서 진짜 잘해준 게 맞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거, 점수 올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버스만 잘 타도 된다. 버스 잘 타는 게 실력이다. 따라오세요. I'm best driver 사이온.
그렇지. 용한타 해야 돼. 뭐야, 야, 이거 치고 있어. 아니, 씨, 잠깐만. 야, 루시안이 앞으로! 이건 좀 변수인데? 아니, 저 녀석도 이 앞대쉬를 쳐하네. 야, 근데 사용 직전에 이렇게 두 번 연달아 뺏는 게 이거 이기라는 건가? 이건 솔직히 라이엇이 이기라고 하는 것 같긴 하거든. 이 정도면. 와, 탈론도 흐름 탔어. 좋아. 야, 뭐야, 정글 4렙 차이야, 왜? 아, 근데 어느 순간 이게 value 차이가 나서 그런가? 쟤네가 꼼짝을 못하네. 농담 아니라. 이게 트페가 좀 잘하고 있기도 하고 왜 이렇게 꼼짝을 못해, 애들이? 다 귀여워. 와, 미쳤다 방금. 맞아. 이건 소신발언할게. 이건 상대 에이스, 상대팀 가장 하이큐 금화 상대로 잘한 나 때문이야. 아, 심지어 내가 한타도 개 잘했어. 말이 안 된다. <laughs> 경기 종료 탈론 POG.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내가 개 잘한 건데 이거. 이게 말이 안 되겠는데. 그래, 야! 내 표. 아, 근데 우리 팀이 알아주네. 우리 팀 친구들이 알아줬다. 난 그걸로 만족해. 제가 개벌레요. 정 개벌레입니다. 쓰레기야. 쓰레기.